네, 다음은 최선우 지인님 질문 <laughs> 뵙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수년 전 진인으로 불리우고 강증산님은 정읍 시루산, 저는 정읍 정토산에서 태어나서 두 살 때 미륵불교가 들어온 영광 법성포 및 함평군 부처 손자 동네 손불면에서 자랐습니다. 지역적으로 부처와 미륵, 강증산과 인연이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천구백구 년 강증산 소천 후 사십 년 후에 기축생으로 예수의 도봉산, 삼각산과 부처의 수락산, 불암산이 합쳐진 중랑천, 즉 대순진리 본부 있는 도통군자들이 모인 중곡동에 신인님이 탄강하셨습니다. 지금은 하추 교역기 심판때입니다. 모든 예언자와 종교에서 말씀하신 미륵, 재림 예수, 즉 신인이 판밖에서 도둑, 도적처럼 광인처럼 오셔서 지상 낙원 세계 통일을 이룬다 하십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신인님만이 섭리로서 선악의 기준이 되십니다. 재앙은 타인을 흉보고 비판할 때 생긴다 하십니다. 타인 칭찬하고 장점을 보는 것이 중요하다 하십니다. 부연 설명해 주십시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증산도에서 구천상제가 예수 석가 공자를 내려보냈다고 합니다. 삼십삼 천에 오신 신인님과 구분하여 주십시오, 신인님.
아, 그래요. 에, 어제 강정사는 뭐라고 했습니까? 어, 대자가 붙었죠? 그죠? 강정산 씨가 내가 가고 나서 사십 년 후에 하늘의 신이 인간에게, 인간의 모습으로 조선 땅에 온다. 그, 그게 뭐예요? 그 선생은 대선생이 온다 그랬지. 이게 진짜 대선생이고 여기는 대리로 왔다. 대리. 예수가 하나님의 대신 온 것처럼 무슨지 알겠죠? 어, 그리고 여기는 뭐가 빠졌냐? 예수가, 이 예수 자체가 올 때, <clears throat> 이 예수가 올 때에도 이 예수가 나를 보낸 이가 보내서 왔다. 이렇게 했어, 안 했어? 보낸 이가 있죠? 똑같아.
대신 왔다. 그 위에 뭐가 있다. 그자가 자기가 돌아가고 나면 사십 년 안에 한반도에 등장한다. 그때는 세상이 하추교역기 때다. 그 하추교역기라 그것이 즉 여러분이 그냥 여기서 무조건 여기서 일로 가죠? 일로 가고 여기서 일로 가고 또 일로 올 텐데 여기로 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죠? 요게 추잖아, 그제? 여기가 하야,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리 가서 이리 가면은 이게 뭐요? 잘 나가다가, 그죠? 아이 수에서 잘 나갔잖아. 화. 아, 이렇게 잘 나가다가, 아이 추. 이 지상의 법칙이야. 천, 천도는 천도와 지도와 인도가 있죠? 그러면 이 천도와 지도와 인도 가운데서 이거는 뭐예요? 지도야. 어, 봄이 있으면, 봄이 있으면 여름이 있고, 여름이 있으면 가을이 있고, 가을이 있으면 겨울, 춘하추동이 지도죠. 지도가 춘하추동이죠. 그러면 <clears throat> 춘하추동이면 인도는 뭐예요? 인이예지죠. 인이예지, 춘하추동, 천도는 뭐예요? 원형이정이지. 그러면은 요것이 전부 원형이정, 춘하추동 이게 똑같이 요렇게 돼 있어. 근데 여기서 빠진 거는 뭐가 있냐? 신인이 빠져 있어. 그래 안 그래? 이게 중앙토야. 요게 오. 알겠죠? 그러면은 이것이 요렇게 가면 화극금이야. 그럼 여러분들은 죽는다 하는 거예요. 죽는다. 인류 심판이 오는데 요걸 심판을 지혜롭게 어떻게 한다고? 여러 토로 갔다가 그러면 생이 되죠. 그죠? 여름이 생이죠. 여름이 생이죠. 그죠? 요게 생이야. 요게 죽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은 습성이 춘하추동으로 가는 지도의 습성을 가지고 있어. 이거 고쳐줄 자가 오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몰락이야, 전부. 아, 너도 나도 이게 뭐야? 이거는 큰 길이고 요거는 좁은 길이야. 맞아, 맞아. 대부분 쾌락으로 가려고 그래. 쾌락으로 가려고 해야 안 해요? 대부분 이 길을 가려고 한다니까 이게 회전나는 힘의 원칙이란 말이야. 여기서 이렇게 꺾기가 쉽나? 이게 하늘의 별 따위. 응? 맞죠? 그 내가 뭔가를 지금 뭘 설명했어요, 지금? 응? 그러니까 세계 삼 대 심리학자 세 사람이야. 최고의 비엔나 출신이야. 서이다 오스트리아 비엔나 출신인데 이 사람은 사람이 움직이는 이유를 뭐라고 그랬어? 쾌락이라고 그랬지. 그러면은 <clears throat> 쾌락이고 이 사람은 뭐라고 그래? 뭐라고? 어? 뭐라, 뭐라 그래요? 우월성을 입증하려고 산다는 거야. 내가 남보다 잘났다. 이 우월성을 입증하려고 살고, 이 사람은 뭐예요? 영성인데 뭐예요? 의미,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 인간이 움직인다는 거야. 이거는 의미고, 이거는 우월성이고, 이거는 쾌락이야. 그러면은 인간이 여기에서 코에르 박사의 쾌락이 바로 지도야. 춘하추동이란 말이야. 이렇게 가면서 쫄, 쫄딱 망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요런 사람은, 요런 의미를 찾는 사람은 일 퍼센트도 안 돼. 그게 일로 들어와서 백궁 가는 거예요. 맞아 맞아. 다른 사람들은, 다른 인간들은 다 일로 가요. 그런데 허경영 신인이 딱 와가지고 여기로 끌고 들어가네. 여기서 활을 만들어, 토를 만들어 가지고 보내네. 영생하는 거예요. 영생하는 길은 좁은 길로 가야 되지? 좁은 길로 찾아가야 그자가 살지. 남들 간다고 다 문화 따라서 따라가면은 거기는 뭐요? 종말이야. 지금 저렇게 공장에서 굴뚝에서 대량 생산하죠? 저거는 나중에 무슨 정치 제도로 들어 democratic theocracy, 민주주의적 신정주의, 신인이 나타나서 만든 제도를 따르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신발을 필요 이상으로 만들어가지고 매연을 뿜고 또 그 신발이 쓰레기로 또 땅속에 묻히네. 신지도 않고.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신발 한 켤레를 가지고 몇 대가 신을 수 있는데 우리는 그걸 안 해. 어떻게든 신발을 대량 생산해가지고 서로 팔겠다고 전쟁을 해요. 그리고 어떤 집에 가면 신발이 한 몇백 개가 있어. 이건 마, 이건 이거야말로 지구공해를 만들고 이건 소비를 위한 소비. 맞죠? 이 우리는 망하는 거예요. 결국 지구 환경이 파괴돼. 일로 가는 거예요. 일로. 일로 가는 거예요. 여기서 이쪽 방향을 틀어야 인류가 생존이 가능하다. 계획 소비. 어, 인류가 몇 명, 신발 몇 개. 야, 한 사람당 육 년씩 신어. 딱 맞아, 맞아. 그 이상 신발 코트를 살 수가 없어.
내 말 이해가죠? 최대한 절제된 생활, 절제된 물량, 절제된 환경 파괴, 이것이 인류의 마지막 키라니까, 키워드. 알겠죠? 근데 자본주의 시장은 그게 아니야. 나이키가 세계적인 나이키 세계 일 위 운동기구인데 세상에 어느 날 신문에 나이키 기사가 하나 탁 나는 바람에 나이키 매출이 절반, 나이키 주가가 절반으로 떨어져 버려요. 육십 퍼센트가 떨어져 버리고 매출이 육십 퍼센트가 떨어지었어. 왜 그랬을까? 신발을 인도 같은 가난한 나라에서 만들어내는데 축구공이나 이런 걸 거기서 만드는데 축구공 하나 만드는데 바느질이 천육백 번을 해야 돼. 천육백 번인데 바늘이 그 애기의 손가락 길이보다 길어. 손가락보다 긴 그 큰 굵은 바늘로 축구공을 꼬매는데 그게 열 살짜리가 꼬매고 앉아있어. 하루 꼬매는데 얼마 주냐? 백 원 정도 줘. 근데 걔가 그 축구공 하나를 만드는데 천육백 번을 꼬매면서 온 몸이 찔려가지고 손이고 뭐고 손이 그냥 손이 아니야. 근데 그게 전부 꼬마들이 축구공을 꼬매고 앉아있어. 그러면 나이키는 그 제조 원가를 줄이기 위해서 전부 미성년자를 쓰는 거야. 걔들이 쓰레기통 뒤지는 것보다 낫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그게 나이키의 축구공 만드는 과정이 전 세계로 알려져 버려요. 신문에 나니까 전 세계에서 나이키 욕을 해적해가지고 그때부터 나이키는 열네 살 미만 애는 안 쓰기로. 나이키 납품하는 사람은 열네 살 미만 쓰지 마라. 이거는 왜냐면 나이키에 하청에 하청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하청받은 사람들이 그 인도 같은 데 그 꼬마들 쓰레기 줍는 애들, 그런 애들 일당이 작잖아. 축구공을 맨날 꼬매고 앉아있어요. 그 공장에서 먼지 마시고. 에? 그러니까 그 꼬마들의 인권을 뭐, 뭐 하는 거야 이게? 공부도 못하게 하고 맨날 바늘 막아가지고 내그치 바느질만 하고 앉아있, 내가 바느질 많이 했죠? 그러고 있는 거야. 그 애가 손이 말이야, 전신에 말이야 핏자국이야. 이게 뭐예요? 그게 뉴스에 한번 딱 나니까 나이키 불매운동이 벌어진 거야. 주가가 곤두박질. 그래가지고 야, 원가 마진을 최대한 남기기 위해서 원가를 줄인다. 이거는 기업 경영이지만 너무 잔인하다. 그래 안 그래? 어느 정도 인간을 사람 취급해가면서 물건을 만들어야지. 그 어린애들 그게 뭐냐 말이야. 그거 딱 나오나니까 우리나라의 어떤 사람이 아기를 데리고 버스 정류장에 딱 서 있다가 엄마가 도망가 버려. 엄마 갔다 올 테니까 여기 기다리라 해놓고 세상에 네 살짜리 애를 엄마가 가서 이틀 동안 안 와. 그 꼬마가 어디 갈 수 있나? 저 엄마가 올 텐데. 버스 정류장에 계속 울고 서 있는 거야. 근데 그 엄마는 도망가 버린 거지. 그래가지고 그 애를 지나가는 차에서 어떤 아저씨가 그 애를 목격하고, 너 여기 왜 있냐? 우리 엄마가 있으라 그러는데 이틀 동안 우리 엄마가 안 온다는 거야. 어? 애가 밥도 굶고 말이야, 뭐 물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울고 있으니 이게 할 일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애를 태워서 그 애를 공부를 시켜. 그래서 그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 됐어. 무슨 일 실, 실화야. 그 유명한 사람이 돼서 그 무슨 일을 하냐? 아동학대 못하게. 이런 나이키 같은 이런 걸 고발하는 자예요. 무슨지 알죠? 아동학대한다면 그 사람이 치를 떨어. 지가 겪어봤으니까. 어릴 때 저 엄마를 기다린 그 기억이 너무 잔인한 거예요. 아, 그래, 안 그래? 무슨지 알죠? 음, 이와 같이 여러분들은 전부 일로 가고 있어. 구십구 퍼센트가 일 퍼센트가 하늘궁으로 오는 거야. 와서 화생토를 하면은 이 불과 흙이 좋잖아. 화생토, 토생, 금, 금생수, 수생목. 이게 전부 요렇게만 틀면 이게 영혼의 삶을 누릴 수 있는 거야. 백궁 가서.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인간이 운전대를 가다가 요렇게 꺾기가 어려워. 구십 도로 확 꺾기가 어려워. 맞잖아. 그래서 우리는 이 하추교육기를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 예수나 이런, 이런 사람들 그 위에 보낸 자가 있다. 강증산 마찬가지야. 자기는 대선생이고, 어제 내가 경전 보여줬죠? 다음에 오는 그 자는 큰 대자, 진짜 인류의 스승이다. 그 사람 하나만 오면 모든 종교 문제 해결, 모든 정치 문제 해결, 모든 환경 문제 해결. 그러니까 간디가 말한 원칙 없는 정치, 양심이 없는 쾌락. 그 이게 뭐야? 이게 이 쾌락이 코헤르의 쾌락. 인간은 쾌락 때문에 산다. 양심 없는 쾌락이 환경 다 망쳐. 그 다음 노력 없는 재물, 인격 없는 교육, 도덕 없는 경제, 어, 희생 없는 종교, 환경 없는 과학. 이, 이걸 전부 있게 해야 돼. 맞죠? 원칙 있는 정치. 알겠죠? 어, 산업도 양심 있는. 알겠죠? 어, 모든 것이 이 간디가 이야기한 이 일곱 가지가 이 지구의 종말을 만들어 오고 있는 거야. 이거 신이 나타나서 바로 잡아주려고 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 아들러 박사의 우월, 우월성의 경쟁이다. 그래서 우리는 움직인다는 거야. 남한테 뒤지지 않기 위해서. 이 코에르 박사는 쾌락 때문에 인간이 움직인다는 거야. 그러면 이게 어디로 가는 거냐? 죽으러 가는 거지. 맞죠? 그래서 이게 순환이 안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뭣도 모르고 넓은 데로 가라, 넓은 데로 가라. 그러니까 예수가 뭐라? 좁은 길로 가라. 큰 대로가 있으면 너희는 좁은 길로 가라. 남이 안 가는 길로 가라. 그게 하늘궁이요.